마우스 사용입니다. 마우스의 왼쪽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끌어놓기 drag and drop을 하면요, 복사가 되기도 하고 이동이 되기도 해요. 동일 드라이브는 이동이 되고요. 다른 드라이브나 유에스비 이건 복사가 됩니다. 자, 이번엔 마우스의 오른쪽 버튼, 왼쪽 버튼 말고 오른쪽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끌어놓기를 하면, drag and drop을 하면요, 여기에 복사, 여기에 이동, 여기에 바로 가기 만들기가 됩니다. 앞에 여기에 자가 더 추가가 돼요. 키패드에 컨트롤을 누른 상태에서 드래그하면 컨트롤 드래그는 복사고요. Shift 드래그는 이동이고요. Alt 드래그는 바로가기 만들기예요. 거기 하나 더 추가, 컨트롤 Shift 드래그도 바로가기 만들기입니다. 자, 다시 정리하면요. 컨트롤 드래그는 복사, Shift 드래그는 이동, 나머지 두 개가 바로가기 만들기예요. 마우스의 키를 누른 상태에서 끌어놓기를 하면요, 동일 드라이브는 이동이고요. 다른 드라이브는 복사입니다.